많이 가는 만큼 별미는 확실해. 이렇게 해서 우리는 버터구이 자체도 먹고 그 다음에 무침.
응? 응.
열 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백골뱅이 찍어 먹는 초장, 비법 초장 만드는 레시피 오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개해주세요.
먼저
내 거. 아, 너무 많이 하지 마. 맛있겠다. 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초장 완전 맛있고, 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이거 음, 그지?
음. 이게 뭐야?
오늘 제가 준비한 건 동해안에서 구할 수 있는 제일 맛있다고 알려진 백고동입니다.
백고동 우리가 시장 가서 보면 색깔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음,
그게 상인들은 뭐 황고동, 흑고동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게 어떤 차이인지 궁금해요.
음, 음. 어, 백고동과 황고동, 흑고동 요 세 가지가 이런 고동류의 종류거든. 쉽게 구분을 하려면 실질적으로 이제 이 전부 다 백고동이기는 하지만 비교를 한다고 하면 어, 황고동, 백고동, 흑고동에 가깝지.
어, 색깔이 다르다. 음, 근데 얘들이 왜 이렇게 색깔이 다르지?
색깔이 이건 다를 수밖에 없어. 뭐 바닷가 안에 뭐 칸막이 쳐놓고 어, 어, 몇 평형에 사는 뭐 백고동, 몇 평형에 사는 흑고동 이렇게 살지 않잖아.
<laughs>
다 그냥 다 칸막이 없이 다 같이 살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섞일 수 있지만 백고동만 잡히는 수심과 그 지역이 있고, 그 다음 바다에도 뭐 흑고동이 주로 서식하고 있는 수심과 지역이 있지.
음.
그래서 그걸로 해서 나누지.
근데 지금 얘는 잘 모르겠는데 우리 가끔 시켜 먹으면 냄새 나잖아.
음,
근데 더 심각한 건 과하게 얘기하면 시궁창 냄새 날 정도로 상태 안 좋은 애들도 있는데 그런 애들 먹어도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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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장에서 보통 좌판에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 올라와 있는 애들과 수족관 안에 담겨 있는 애들. 고동 자체가 물에서 헤엄치는 애들이 아니잖아. 기어다니고 얘네들이 뭘 먹냐면 썩은 물고기나 갑각류의 뭐 시체 뭐 이런 것들을 거의 먹거든. 바다의 청소부야. 그러다 보니까 돌 같은 데 붙어 있다고 비린내, 썩은 내 같은 게 좀 나. 내장이 비폐되기 시작하면서 신선도가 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그 냄새가 폭발적으로 좀 더 세지지.
음.
하지만 특유의 그 약간 꼬릿꼬릿한 냄새는 가지고 있다.
아, 어느 정도는 갖고 있다.
어, 어느 정도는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 냄새를 좀 제거해서 먹는 게 좋다.
음. 들어봐 줄래요? 얘는 잘 모르겠는데 왜 끈적끈적한 그 콧물 같은 그런 점액질 그게 정상인 건가 얘네?
응, 응. 정상이야. 이제 손질을 하고 이제 쪄보면 타액이 나와.
음.
씻어가지고 이렇게 끓여보면,
한번 이렇게 들어봐 주세요. 지금 얘들은 그런 애들이 없는데 이게 뭐지? 이게 막 밖으로 나오고 하거든. 촉수라고 해야 되나? 빨간색?
음, 사람들이 촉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촉수가 아니라 생식기.
음. 생식기 빨간색이 그런 게 나온 애들도 가끔 볼 수 있는데
응, 빨간색. 뭐, 어, 그지. 속된 말로는
걔들이 나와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생식기가 튀어나오면 신선도가 좋지 않은 상태야. 배송을 받았을 때 이렇게 생식기가 안 나와 있는 상태는 신선하다고 볼 수 있어.
음, 지금 애들은 나온 애가 하나도 없어 보이는데.
음, 하나도 없지. 어, 신선하지 않는, 이제 곧 죽기 직전에 애들은 생식기가 튀어나와.
그럼 그걸로 신선도를 체크할 수 있지. 그러면 시궁창 냄새가 나고 뭐 이렇게 하는 애들 중에서 물론 죽었거나 썩은 애들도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신선하지 않다는 증거는 생식기가 튀어나와야 돼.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직접 항구에 가서 사 먹을 수도 있겠지만 택배를 통해서 받은 사람들 그냥 뭐 어느 정도까지는 괜찮다라는 거 신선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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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신선도 확인하는 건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약간 꼬릿꼬릿한 냄새가 나. 꼬릿꼬릿한, 어, 기본적인 냄새가 나.
기본적인 냄새는 나고.
근데 이렇게 배송을 받았을 때 이렇게 깨져 있는 거, 이런 거 있잖아. 이게 배송 과정에서 깨질 수도 있지만 조업 과정에서도 깨질 수 있어.
음. 음, 근데 택배로 이동하면서 깨질 수도 있겠는데?
그지? 우리가 바다에서 공장에 가가지고 찍어내면서 제품화 시켜가지고 생산 라인 타가지고 오는 게 아니잖아. 약간의 이런 부분들은 감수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이런 거에 민감하신 분들은 사 먹지 않는 게 답이야.
그러면 얘를 받아서 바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응.
캠핑에서도 많이 쓰지만 집에서, 가정에서 먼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얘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은 사이즈별로 해서 소자, 중자, 대자 이런 식으로 있다고 하면 소, 중자는 쪄서 먹거나 이렇게 할 때 괜찮고 회는 거의 대자 위주로.
음. 아, 회로 먹을 때.
어, 큰 애들이 손질을 하기가 좀 수월하기 때문에 대자 위주로. 지금 움직이잖아, 맞지?
지금, 지금 얘네는 중인 거예요?
뭐. 어.
중?
얘는 중이랑 소가 섞여 있어.
음.
중이랑 소가 섞여 있는 상태고, 어, 오늘은 얘를 가장 맛있게 먹는 방법과 어떻게 조리해 먹으면, 그리고 조리했을 때 어떤 부분을 생각을 하면서 조리를 하면 좋은지 한번 나랑 같이 한번 해보자고. 일단 물을 받아놓은 상태에서 고동을 여기다 이렇게 구우면서도 봐봐, 이렇게 깨지잖아.
음, 확실히 잘 깨진다.
어, 그냥 잘 깨져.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거 보면 지금 약간 더러운 물들이 빠지지.
꼬독은 겨울이 제철인 건가?
백고동은 겨울이 제철이 아니라 봄에서부터 가을이 가장 저렴해. 그리고 그때 가장 많이 잡아.
어?
백고동은 겨울보다 봄에서 가을이 제철이야. 그때 가격도 가장 저렴하고 많은 양을 잡지. 그래서 겨울에 사 먹으면 손해다.
겨울에 더 맛있지 않아?
겨울에 먹으면 맛없는 게 뭐야?
어, 얘네 이쁘다. 얘를 이제 삶아?
응, 삶아야 돼.
자, 배 들어갔다. 배 힘줬어?
어.
<laughs> 힘준 거였어?
응.
아, 배 들어간 줄 알았잖아.
이렇게 올려주고.
음.
고동을 삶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쪄야 돼. 손에 타액이 묻어나거든.
아, 벌써?
얘네들이 지금 봐봐, 이 타액이 나오고 있지.
음, 맞아, 맞아.
얘네들이 아, 내가 이제 곧 죽는구나 하는 거야.
음. 맛있게 먹어줄게. <laughs> 진짜. 근데 얘가 이만큼 싱싱하다는 거잖아.
그렇지.
움직여, 움직여.
이렇게 해서 불을 켜고,
음.
자, 백골뱅이가 쪄지고 있는 시간 동안 백골뱅이를 맛있게 먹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소스 아니겠어.
소스 맛으로.
어, 또 백골뱅이는 초장이 맛있으면 기똥차게 더 맛있거든.
음.
열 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백골뱅이 찍어 먹는 초장, 비법 초장 만드는 레시피 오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공개해주세요.
먼저 베이스 초장이 중요해. 나는 요 실장님 회초장을 많이 쓰거든.
색감 너무 이쁘다.
맞지? 색깔이 진짜 곱고 예뻐.
이 초장이 나는 내가 생각했을 때 베이스로 쓰기에 가장 최적화된 초장.
우와. 음. 음. 집에서 막 고추장, 식초 섞지 말고 그냥 베이스 초장 사서 거기에 추가하면 되겠네.
섞지 말고. 응. 음. 잘 만들어져 있는 기성 초장, 수제 백초장 안 부럽다. 다진 마늘 한 큰술 정도.
음.
마늘 블럭이야. 딱 입자가 살아있잖아. 장아찌처럼 노랗게 쓰지 않고 입자가 딱 살아있잖아. 매실액.
매실?
음. 매실액을 한 큰술 넣어줍니다. 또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 최고야.
음. 음. 그냥 만능 초장인 거네.
만능이야. 단, 단언컨대 만능이야.
음. 이거는 뭐예요?
식초입니다.
식초?
네. 세 배는 안 됩니다. 두 배까지 됩니다. 한 큰술.
세배 같은 너무 진한가?
어, 세 배 너무 진해. 한 큰술.
음.
그리고 통깨.
아, 통깨 들어가야지.
통깨.
통깨 좀 많이 넣어주세요.
우리 내무부 장관님은 통깨를 굉장히 좋아하시니까 두 큰술로 하겠습니다.
초장은 깨 맛이지.
네. 그리고 참기름.
어, 빠질 수 없는 참기름, 참기름.
참기름.
음.
요렇게 하면 끝났나?
끝?
진짜 간단하지?
음.
요렇게 해서 잘 섞어주면 돼.
과메기 먹고 싶다.
이거는 과메기에 찍어 먹어도 장난이 아니야.
어, 어. 장난 아닙니다.
어.
오, 잘 익어가고 있네. 응!
음. 달달이한, 음.
아, 이 냄새를 말했구나.
달달이한 냄새도 나면서 약간 꼬물꼬물한 냄새도 나. 잘 섞였거든? 한번 맛봐봐.
빛깔 봐. 새콤하다. 새콤달콤.
새콤달콤 고소하지?
응. 아니, 이거 콕 찍어서는 모르겠어. 뭔가 건더기를 찍어서 깨를 같이 먹어야 돼.
아, 백고동을 먹어봐야 된다.
<laughs> 어, 어, 백고동을 먹어봐야 알지.
음, 그렇지.
초장 가지고는 뭐. 오, 잘 익었다, 그지?
음, 이 상태에서 지금 타액들이 얘네들이 죽으면서 다 올라왔잖아. 이질감 없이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 자, 일단 어, 코팅이 다 벗겨진 이런 프라이팬, 프라이팬이 필요해.
응. 막 써도 되는 거?
어, 어. 죽어있는 애들은 비어있거든, 이렇게. 봐.
어우, 점액.
봐. 얘는 안 튀어나와 있잖아.
아,
이런 애들은 그 죽어있을 확률이 높아. 안 먹는 게 좋아. 어, 안 먹는 게 좋아.
빼줘야 되겠다. 음, 맛있어 보인다, 얘.
응.
그래.
어.
얘네가 점액이 나오는 게 싱싱하다는 증거, 뭐 이런 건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렇게 지금 올려놨잖아. 이렇게 프라이팬을 올려놓고, 어, 불을 켜.
응, 응,
중약불로 해서 굴려주면서 백고동 하나 먹자고 프라이팬 하나를. 백고동은 원래 쪄서 먹거나 회로 먹는 것보다 구워 먹어야 제맛이야.
응. 그래. 응,
현지에서는 백고동 구이가 최고라고 얘기하거든.
응. 근데 캠핑할 때 구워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네.
어, 최고야.
응.
이렇게 타액만 살짝 말린다는 느낌.
훨씬 괜찮아 보이는데?
음. 자, 자, 요렇게, 요렇게
음.
찍어서.
<laughs> 맛있어요?
너무 고소하다.
내 거. 아, 너무 많이 하지 마. 맛있겠다. 아, 맛있다. <laughs> 맛있다. 초장 완전 맛있고, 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이 방법. 음. 그지?
음.
이게 타액에서도 좀 나오는 냄새가 있고 얘 특유의 냄새가 있거든.
음.
얘는 음.
근데 저거 해서 그런가?
토치로 해서.
음. 맛있어.
자, 이 방법. 구이용 이 방법이 있어.
아니, 하나 더 까달라.
아, 하나 더.
<laughs>
에이, 초장 맛있잖아.
초장은 맛있지. 당연히 맛있지.
자,
맛있다.
요렇게 버터를 넣어서 구워 먹는 방법도 있어.
음.
백고동 버터구이.
맛있겠다.
손이 많이 가는 만큼 별미는 확실해. 이렇게 해서 우리는 버터구이 자체도 먹고, 그 다음에 무침.
음. 이렇게 구워서.
응, 응. 백고동 무침을 한번 해볼게요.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내 스타일대로 할게.
음. 여기 들어가는 채소가 집에 있는 거야, 그지? 여러 개. 우리, 우리는 나.
그래서 따로 뭔가 비주얼 예쁘라고. 가 구워둔 고동을.
응. 오. 따로 무치면 비주얼적으로 <laughs>
요리는 좀 귀찮은 만큼 맛은 보장되지.
요리는 정성이지.
요리는 정성이지.
음. 이 정도면 되려나?
음. 야채 많이 넣어서. 음. 소스 딱 맞지?
음. 맛있어.